9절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9절 찾으셨으면 아멘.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온왕과 아삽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의 <clears throat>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무엇보다 믿음이 그대로 이어져가는 하나님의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 귀한 믿음의 아들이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며 그 가정 또한 주님께 돌아오는 가장 큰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 가정들마다 하나님이 주인 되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어져 가는 가정, 신앙이 전수되어지는 가정, 복된 가정, 바로 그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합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만나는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인간의 싸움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계속하여 승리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반응이 나오는데요. 먼저 우리가 어제 보았던 여호수아 10장 41절과 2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아멘. 보세요. 여호수아가 계획하면 승리해요. 그가 치면 그 땅을 얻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승전보가 계속 울려져 가요. 그러니까 이 당시 가나안 땅의 가장 큰 영역을 차지했던 하솔왕이 연합군들을 모읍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승리하니까 그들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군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계속 가나안 족속들의 연합군들을 모아요. 그 나라도 모으고 저 나라도 모으고, 우리가 평상시에는 사회가 좋지 않았지만 위기 앞에는 하나가 돼야 되고 가나안에서 이방 민족인 이스라엘을 물리쳐야 된다. 이 사고로 인하여서 전쟁의 전형이 그대로 일어나요. 이것이 바로 인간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전쟁 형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수결을 좋아하고 다수에 끼는 것을 좋아하는 거야. 학교에 폭력이 나오거나 여러 가지 나올 때 많은 학생들이 침묵하는 것은 다수의 힘 있는 무리에 끼지는 못하더라도 거기에 대항할 힘이 없기 때문에 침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무슨 학폭이든가 일반 전쟁이든가 사회든가 똑같은 사람의 심리입니다. 나는 거기에 끼면은 좋은데 끼지는 못할 바에는 힘 있는 그들에게 소외당하지 말아야 되니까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은 발벗고 나서서 힘을 규합하게 됩니다. 이들이 얼마나 큰 힘을 모았냐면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아멘.
정탐꾼들을 향해 이들도 이스라엘을 다 알아요. 이들이 얼마나 많은 정탐꾼들을 보내겠어요. 그러니까 듣기에는 60만 정도의 힘 있는 사람이, 남자가 있는 거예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 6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들이 가나안족 생각하기를 60만 명보다 더 훨씬 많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족속과 한 민족 가지고는 안 되니까 연합군들을 규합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서로 죽이지 못해서 아쉬워했던 원수 같은 사이였지만 굴러온 돌이 바로 이스라엘이잖아요. 박힌 돌이 바로 가나안 족속이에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다 빼내려고 하니까 이러면 안 되지. 힘을 모아야 된다. 그들은 60만 명이니까 우리가 더 많은 수를 모으면 되겠다라고 해서 하나가 됩니다. 그랬더니 이들의 수가 얼마나 많았는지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다 그랬어요. 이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수가 모여있는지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60만 명의 전쟁에 나갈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 해변의 모래처럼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앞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정말 기가 막혀요. 대단히 큰 위기를 당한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도 60만 명으로 승리했지만 그들보다 더 많은 수, 훈련된 사람, 더 나가서 말과 병거도 힘이 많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을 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당시 사회를 보세요. 노동집약적 사회. 이 말이 뭐냐면 힘으로 모든 것을 이뤄가는, 오늘날 노동집약 사회가 아닙니다. 힘이 있나 해도 머리만 있으면 돼. 전쟁을 누가 하느냐? 예전엔 우리 중공군이 보세요. 6.25 때 우리가 힘을 못 썼던 거 중국 사람들이 계속 그냥 총알을 탱탱팅 쏘는데 죽어도 넘어오고 죽어도 넘어오니까 밀리게 돼. 오늘날에 이렇게 넘어와서면 다 죽었어요. 그냥 폭탄 하나 팍 던지고 드론 통해서 확 던지면 싹 전멸했을 텐데 그 당시에는 그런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기관총을 쏘나 총으로 쏘나 그걸 이기고 죽어도 넘어오고 계속 넘어오니까 밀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당시 사회가 바로 이런 사회입니다. 농사도 노동력이 많으면 많이 지을 수 있는 거예요. 전쟁도 사람의 수가 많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마다 했던 것이 뭐냐면 계속 아들을 낳는 거예요. 왜? 그래야 전쟁에 승리할 수 있고 농사도 많이 지을 수 있고 잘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남성 중심의 사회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근데 이런 현실은 완전히 가나안 족속의 승기를 잡은 거예요. 왜? 수적으로 이들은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60만 명인데 그들은 바다에 모래처럼 많으니까 꽉 승기를 잡았어요. 그렇다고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에 능한 민족도 아닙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에 우리가 훈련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가나안 민족은 훈련된 사람이에요. 먹고 자고 이들은 정착했기 때문에 훈련되어지고 철기 문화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 뭐냐면 노예 생활에 젖은 민족입니다. 그나마 그 세대가 다 죽었지만 다음 세대는 전쟁에 대한 훈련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40년 광야 사는데 무슨 훈련을 받았겠어요? 그러니까 전쟁의 훈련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의 눈에 바다의 모래알처럼 보이지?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은 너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이 몰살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자 여호수아의 바로 행동을 보세요. 이 말씀이 딱 떨어지자, 아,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 제가 생각한데, 아하, 우리가 훈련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게 그거예요. 아, 맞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요 하나님, 아, 믿습니다. 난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역사를 믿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아, 현실이 좀 그렇습니다. 마음은 강팍하고 이 문제는 안 될 것 같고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여기는 좀 더 기다려야 되면 이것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얼마나 그도 탁월한 지도자겠어요. 하나님이 딱 얘기했을 때, 하나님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의 수가 비교되지 않습니다. 저들은 전쟁에 준비된 사람, 우리는 준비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를 보세요. 쫙 보니까 60만 명이라고 이게 있기는 있는데 수는 채워지는데 전쟁을 경험한 적도 없고 훈련된 사람도 아니고 그냥 나와서 그냥 가만히 철수 아빠가 서 있는 것처럼 그냥 언제 끝나려나 이렇게 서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이런 행동을 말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해요. 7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 아멘. 보세요. 말씀이 딱 떨어지자마자 이에 반응을 해요. 그냥 그래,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다. 하나님이 넘겨주신다고 했다. 하나님이 그들을 몰살시킨다고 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바로 조금의 지체함 없이 여호수아는 행동하게 됩니다. 명령하게 됩니다. 숫자적으로 군사적으로 전혀 상대가 되지 않음을 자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그는 습격을 단행해요. 가자, 이런 말이에요. 말씀이 너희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그들을 반드시 넘겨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바로 그냥 습격을 해버려요. 가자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야. 여호수아에게 이 전쟁은 숫자의 전쟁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사람과 사람과의 전쟁이 아닙니다. 기술의 전쟁이 아니에요. 탁월한 경험의 전쟁이 아닙니다. 훈련의 전쟁이 아니에요. 이 전쟁은 여호수아에게 믿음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만 치를 수 있는 전쟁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나가야만 승리하는 전쟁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절대 치를 수 없는 전쟁이에요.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상을 보세요. 당연히 누가 이겨요? 골리앗이 이깁니다. 왜냐하면 그는 전쟁터에서 뼈가 굵은 전사입니다. 그 당시에 모든 전쟁에 나간 사람들이 부러워했던 사람이 골리앗이에요. 골리앗과 전투에서 1대1로 나가서 살아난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야, 골리앗의 저 용맹함만 내가 가졌다면, 골리앗의 그 칼을 잘 쓰는 기술만 가졌다면, 골리앗의 신체만 내가 가졌다면 좋았을 텐데, 모든 사람들이 골리앗을 부러워했고 골리앗과 전투한다는 것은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반면에 다윗을 보세요. 그는 목동이에요. 그는 나이가 어립니다. 전투 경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가 기껏 전투한 것은 돌 가지고 양을 잡아먹으러 오는 이리떼, 때로는 사자떼와 싸움한 게 전부예요. 곰을 쫓아낸 게 전부예요. 그럼에도 다윗의 고백을 잘 들어보면 다윗이 치르고 있는 전투가 어떤 전투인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사무엘상 17장 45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이 전투는, 다윗이 치른 이 전투는 힘으로, 경험으로, 세상 것으로 치르는 전투가 아니라는 거야. 이 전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치르는 믿음의 전투다라고 다윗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치르고 있는 이 전투는 무슨 전투예요? 믿음의 전투라는 거야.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전투라는 것입니다. 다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이요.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구원하심은, 위기로부터 건져주심은 칼과 창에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수에 있는 게 아니에요. 물질에 있는 게 아니에요. 권력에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많이 알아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권력자를 알았기 때문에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말입니다. 구원하심은, 우리로부터 위기를 건져주심은, 우리 가정이 구원받는 것은, 위기로부터 건짐받는 것은 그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상, 손에 쥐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은 고백했고 여호수아도 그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인간적으로는 이해되지 않아요. 인간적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절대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전쟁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믿음의 전쟁이니까 바로 나가 습격하며 전쟁을 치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믿음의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겐 이 전쟁이 물질의 전쟁이 아니에요. 건강의 전쟁이 아닙니다. 자녀들과의 그런 우리가 육적인 전쟁이 아니에요. 자녀들과 승질을 내는 그런 전쟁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믿음의 전쟁이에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육체의 수에 있지 않단 말입니다. 손에 가진 그 무엇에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믿음의 전쟁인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고 해결해 주시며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여호수아가 습격을 해버려서 그냥 바로, 정말 게임이 안 되는데 전쟁의 상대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꼭 그냥 그래? 생각도 안 해요. 지체함이 전혀 없습니다. 딱 떨어지니까 그래 이해 나가자. 바로 습격을 해요. 그랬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8절과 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아멘. 보세요. 쳐 죽이고 불로 살랐더라. 이야, 전쟁의 결론이 이렇게 난 거야. 믿음의 전쟁의 결론이 이렇게 난 거야. 수적으로는 안 되죠. 우리가 지금 닥쳐있는 여러 가지 많은 전투와 전투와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우리 물질로도 안 되고 내 의지로도 안 됩니다. 그 전쟁은 우리가 하면 할수록 우리가 지쳐요. 우리가 좌절하게 됩니다. 우리를 낭망시킬 뿐이에요. 이 전쟁은 하나님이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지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여러분의 그 전쟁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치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고 가는, 치르니까 하나님이 치르리라 치르리라 맨날 구원하 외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를 보세요. 하나님이 치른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말씀대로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 우리는 움직이지도 않으면서 치르리라, 하나님이 치르리라, 하나님이 치를 것이다, 하나님이 승리할 것이다, 맨날 말만 해요. 그래서 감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언제 떨어지나 감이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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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이렇게 구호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언제 떨어질지 떨어지고 또 옆으로 툭 떨어지면 왜 여기 떨어지는지 모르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떨어지려면 여기 딱 떨어져야 되는데 왜 여기 떨어지게 하시고, 내가 어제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안 떨어지게 하시고. 전쟁은 이렇게, 하나님이 여호와의 전쟁 이렇게 치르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다윗은 여호와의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나가 그냥 던진 거예요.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인을 믿기 때문에 바로 나가 습격하게 된 것입니다. 믿고 행동한 거예요. 정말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을 믿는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행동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옮겨져야 한단 말입니다. 신앙의 고백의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단 말입니다. 신앙의 고백이 삶으로 보여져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전쟁, 믿음의 전쟁을 치르는 사람들의 모습이지 구호가 아니에요. 맨날 외치고 하나님이 치르리라. 구호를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들의 특징은 딱 하나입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을 믿는다면 행동하는 거예요. 그냥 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골리앗 앞에 돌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남들 안 되는데, 죽는데, 경험도 없는데, 꼬마아이가 그냥 나가는 거예요. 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선까지, 언제까지 우리가 주저앉아 매 구호만 외치고 기다리기만 하겠습니까? 기다리는 자에게 항상 따라오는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불평과 불만과 좌절과 한숨밖에 없는 거예요. 외쳐야 합니다. 외치고 말해야 합니다. 듣기 싫더라도 말해야 되는 것이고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요한일서 5장 4절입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래서 전쟁은, 우리의 전쟁은 믿음의 전쟁이에요. 믿음의 전쟁은 구호가 아닙니다.
구호가 아멘 아멘 맨날 구호가 아니에요. 믿음의 전쟁은 그냥 나가는 거야. 행동하는 것입니다. 안 되잖아요. 우리 60만인데 그들은 수가 훨씬 많은데 모리알처럼 많은데 믿음의 전쟁이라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습격하자. 누가 골리앗과 이기겠어요? 전쟁을 치러보자는 17살, 6살 되는 꼬마아이 다윗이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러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누가 만류해도 그는 물맷돌 들고 나가는 것이에요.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나가고 외치고 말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역사가 나타나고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의 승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건강의 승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전승되어지고 계승되어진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구호가 아닌 행동이 필요한 거예요. 구호가 아닌 그 행동으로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가정의 변화가, 여러분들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